빨간색 컵이잖아.
빨간색 컵이지. 이건 무슨 색이야?
어, 파란색, 초록색,
얘는? 얘는?
노란색.
어, 여기 색깔이 있는데 이 컵 안에 뭐가 들어있어?
어, 몰라.
이거 뭐야?
몰라.
조물조물 점토네? 이연이 손에는 무슨 색 있어? 헉, 하얀색 있구나.
하얀색.
여기 봐봐. 엄마가 이연이랑 색깔놀이.
색깔 노래.
어, 우리
이걸 뭐야? 왜 이거 고른데 또?
헉, 여기 색칠해놨지. 엄마가 동그라미 색깔들.
응.
이거 우리 같이 조물조물해서 색깔을 섞어볼 거야. 두 가지 색깔 섞으면 무슨 색 나오나 한번 볼 거야. 이거 무슨 색이야?
어, 빨간색. 응.
빨간색이랑 얘는 무슨 색이야?
음, 어, 노란색이.
노란색이랑 이연이 어, 이연이가 흰색 내려놓고 지금 자, 엄마 빨간색 하나 주고, 자, 얘는 무슨 색이에요?
내가 노란. 노란색이야.
노란색이지요? 이거 한번 이연이가 섞어볼래?
응.
조물조물 섞어줘봐. 쭉 늘려도 보고 쭉.
그,
어, 아직 안 섞였어. 봐봐, 엄마처럼 이렇게 마구마구마구 섞어봐, 이연이가. 무슨 색이 나오나 볼까요?
핑크색 나.
핑크색 나왔어?
어.
자, 엄마가 같이 도와주면, 어? 이연아 점점 무슨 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 똑같은 거야?
응.
헉, 주황색 같지 않아, 이연아?
핑크색? 응. 핑크색 같은데.
핑크색 같아? 얘는 빨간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으니까 주황색! 주황색이래. 우리 여기다 주황색 놓아줄래? 꾹 붙여주자, 이연이가.
음.
우와, 빨간색이랑 노란색 섞으니까 무슨 색?
아니야, 핑크색 같다.
핑크색 섞었어? 이거 흰색이 섞여 있어서 그래, 이연아.
어.
얘는 빨간색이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거야. 그 빨간색이랑 노란색 섞으니까 무슨 색 됐어? 주황색.
노란색.
헉, 이번엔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섞을 거야. 이연이 할 수 있어?
나 파란색, 파란색 만들어.
자, 빨간색. 어, 파란색도 엄마가 줄게. 우와, 잘했어. 여기 한번 섞어봐, 이연아. 조물조물 색 변해라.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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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무슨 색으로 변하나 볼까요?
파란색!
파란색이 아직 남아있어. 자, 빨간색, 파란색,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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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우리,
어? 이연아, 무슨 색으로 변하고 있어?
어, 핑, 어, 음, 음, 초록색을 달고 있어요.
여기 있어. 이 색깔 봐봐, 이연아. 초록색으로 되고 있어, 이거?
어, 어.
헉, 딩동댕!
보라색으로 되고 있어.
무슨 색이야?
보라색, 보라색은 똑같은 거 어딨지?
보라색. 똑같은 거 없어. 우리가 만들 거야. 빨간색, 파란색 섞으니까 무슨 색?
보라색!
보라색 붙여주세요.
보라색은 여기 끝.
꾸. 자, 이번엔 무슨 색 해야 돼, 이연아? 여기.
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이연이가 좀 뜯어줄래?
어, 어, 이거 못하는.
엄마가 뜯어줄까, 그러면?
그럼 이거 할까? 이거 섞, 이거랑, 이, 이거랑 섞으면 어때?
여기잖아, 아직. 노란색이랑 이거 해야지. 어. 그거랑?
어.
그거 먼저 하고 싶어?
아니, 섞어야 돼.
섞고 싶어?
어.
이거 무슨 색인데? 그럼 우리 이거 하는 거야?
초록색이야.
노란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을 거야?
응.
그래, 뜯어줘.
그래서 얘랑 똑같은 거 섞어야 돼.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그럼 뜯어줄래, 이연아? 조금? 어, 너무 많은데?
진짜로 엄마 하나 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거 너무 많아. 여기서 조금만 더 뜯어, 조금만 뜯어줄래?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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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엄마 꼭?
요거 여기다 쏙 넣어. 자, 이거 두 개 섞어줄 수 있어요?
네.
준비!
잠깐만.
수리수리 마수리. 이연이도 노래 불러봐.
마시를 마시 어우.
마수리 마수리.
<laughs>
<laughs> 무슨 색? 지렁이 같네?
자, 지금
<laughs> 다시 지렁이 해봐, 이연이가. 수리수리 마수리. <laughs> 오, 지렁이 같아?
어우, 시간 같아. 네, 내가 진행 다시 할게.
어, 다시 해봐.
내려, 내려, 오우.
오잉. 어, 이연아, 이거 봐봐.
응.
노란색이랑 초록색 섞으니까 무슨 색 되고 있어?
어, 이거랑, 뭐, 음, 이거 되고 있어.
초록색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봐봐. 무슨 색 같아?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아, 이거랑 똑같은 거구나. 이거는 연두색.
네. 난 뜻이가 똑같은 거야.
어, 연두색이랑 똑같은 거야?
응.
그럼 이연이가 붙여줄래? 어디다 붙여야 돼? 우리 뭐 섞었지?
응.
오차.
자, 이렇게만.
우와, 그럼 우리 이거 아직 안 했으니까 요거 해볼까? 노란색, 파란색?
응, 응.
좋아. 그럼 엄마가 노란색 뜯어줄게.
파란색.
이연이 파란색 뜯어주세요.
나.
지렁이 또 만들어 볼까요?
네.
수리수리 마수리.
쓰리.
오잉? <laughs>
<laughs> 엄마 지렁이, 엄마 지렁이.
지렁, 엄마 지렁이 다시 또 만들어 볼래?
응.
수리수리 마수리.
이,
이.
이, 어우.
우와. 오잉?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얘 무슨 색이었지?
어, 연두색 같은데?
헉, 연두색이랑 닮았네. 연두색보다는 조금 진한 연두색이 됐네? 여기도 붙여줄까?
마마, 우리 붙여주자.
좋았어.
응.
초록색이랑
빨간, 이거 빨간색이가 아니?
빨간색이랑. 오, 빨간색이 아닌 것 같아. 이현아, 예쁘게 앉아주겠어요?
네.
네. 음.
오, 지금.
이거 조금 더 뜯어, 애기처럼 뜯어야겠다. 뭐야, 너무 조금인데?
<laughs>
너무 조금이에요. 그만큼, 요만큼 하면 되겠다, 이현아.
아, 그래, 이걸로 하면 돼.
그래. 응, 거기에서 조금, 뭐야.
<laughs>
뭐예요? 장난치지 말고요.
아, 이거 껍질이야.
엎질이야?
응.
알았어. 여기 자, 같이 섞어줄래?
너무 조금이야.
아니야, 이거 너무 이것도 많아. 섞어봐. 준비. 수리수리 마수리. 이현이도.
소리 마시, 소리 소리 뭐, 소리 소리 마소리, 이, 야!
어이. 오잉? 뱀 만들어주세요.
배?
응. 쓱쓱 싹싹.
어,
오. 엄마 찾았어. 비슷한 색깔을 찾았어.
뭐야?
짜자잔.
<laughs>
<laughs> 어때?
뭐랑 똑같다고 하는데?
이현이 옷 색깔이랑 똑같아.
이거?
엄마한테 똑같아 노래 불러줄래?
응, 자, 그럼 이거 붙이고
아니, 옷에다가 먼저 똑같다 노래 시작.
똑같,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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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laughs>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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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굴러가면 이거 고인 같은데?
어, 공 같아? 여기 붙여줄래?
어, 그럼 내가 던져줄게.
다른 걸로 만들자. 이거는 우리 완성했으니까 붙여주고 뿅.
그, 그, 안 붙을 때 잘.
어, 엄마가 조금 도와줄게.
그래.
자, 이번에 완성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수! 엄마랑 오늘 색깔놀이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여기 남아있는 점토들로 색깔놀이 더 많이 해볼까요?
네. 네.
네! 우리는 사랑하는
네. 하죠.
주먹! 뿅! 시르르!
아빠는 왜 안 하니요?
아빠는 왜 안 하냐? 아빠 회사 갔지요?
회사 가서 안 해.
응, 이따 저녁에 같이 하자.
비슷한 걸로 초록색으로 할까?
응.
비슷한 걸로? 어. 비슷한 걸로 초록색으로. 아까 이거 똑같은 거 초록색 비슷한 거.
응.
엄마는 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섞었어. 노란색이랑 빨간색 섞으면 비슷한 거.
응.
엄마 비슷한 거 똑같은 거.
응.
비슷한 걸 써보자.
그래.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거 엄마는 안 해주고 이거 이현이가 안 해줘.
그래, 엄마 조금 더 줄래, 그러면? 아, 너무 조금이야. 더 많이.
그리고
엄마는 하늘색을 만들어보고 싶어. 흰색이랑 또 섞어봐야지. 아, 이제 그만 줘도 돼. 이현아, 흰색이랑 파란색 섞으니까 엄마 거 무슨 색 같아?
하얀색 같은데? 하얀색 같은데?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이 됐어요.
어, 이거, 이거 비슷한 건데?
그래.
어, 이현이랑 비슷한 건데?
어, 이현이랑 비슷한데 엄마 게 조금 더 흐려. 색깔이.
아, 흐려.
봐봐. 엄마 게 흐리지. 이현이 건 진하다고 하는 거야. 진한 색.
진한색.
엄마는 흐린 색.
파란색이잖아.
어, 파란색인데, 파란색인데 이현이는 진한 파란색, 엄마는 흐린 파란색.
뭐야, 어, 이것도 비슷해. 비슷한데?
응?
아, 이거 비슷한데?
오, 맞아.